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22편의 두 번째 곡이죠. 3절 가사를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로다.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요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다 그 앞에 절하리로다. 네, 여러분 22편의 두 번째 곡의 3절 가사를 살펴봤습니다. 네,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큰 행복입니다. 여러분, 어떤 순간에도 제가 잘 쓰는 말이지만 감사가 넘치고 감사를 잊지 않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유튜브를 한다는 거는 뭔가 장비가 있어야 되고 뭐 노트북도 있어야 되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 핸드폰 하나로 <laughs> 영상 찍고 핸드폰 하나만 가지고 <laughs> 모든 것을 다 하고 있습니다. 네, 따로 조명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근무하는 연습실에서 촬영하고 올리고 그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를 핑계를 대고 뭐가 없어서 난 할 수 없어, 뭐 때문에 난 안 돼, 그것보다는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저 같은 사람도 모든 것을 다 잃었지만 핸드폰 하나 들고 <laughs> 지금 여러분들과 만나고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를 보면서 용기 내시고 더 힘을 내시기를 바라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축복합니다. 저에 대한 응원, 구독, 좋아요, 댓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여러분 제가 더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